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종교범죄 가중처벌법을 제정해야 합니다. 지금 이 허경영 사태나 정명석 사태, 나는 신이다, 뭐 이런 거를 봤을 때 종교범죄 가중처벌법이 얼마나 중요한가. 그러니까 종교의 자유는 인정하겠다라는 겁니다. 하지만 종교를 빙자해서 성착취를 한다든지, 그리고 사기를 저지른다든지, 노동력 착취를 한다든지, 또는 각종 이 다단계 뭐 운영을 한다든지, 이런 자들은 엄중 처벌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종교라는 것, 여기에 이 종교의 자유라는 이 빈틈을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피투성이로 만들고 영혼을 강탈하고 파괴하는 이러한 종교 범죄 문제에 대해서 이번 이재명 정부에서는 반드시 종교 범죄 가중처벌법을 제정해야 한다. 저 윤석열, 김건희 주변의 반사회적 종교인들만 봐도 이 대한민국의 종교 범죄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가 우리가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.